삼백 원씩 이게 해가지고 자기 고향에 산에 갖다 풀어놨대. 그리고 육 개월 후에 이걸 다 잡아왔는데 그 형편없던 닭들이 전부 토종닭이 돼가지고 삼백 원짜리를 구천 원씩 팔았다고. 그럼 등록금, 걔 지들 등록금하고 또 뭐 사업, 다른 사업 시작했다고. 그게 전철 타고 듣다가 그, 야, 이건 정말 중요한 정보다. 이건 조선일보도 안 나가지만 나는 찾았다. 방법은 얼마든지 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먼저 여러분이 매일매일 글 쓰는 훈련입니다. 그러니까 일기 쓰기다. 그래서 저는 지금도 하루에 어차피 매, 매일 써야 되니까 나는 그래서 좀 쉬라고. 난, 난 이건 즐기는 거니까. 근데 내가 하다 보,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애들도 이제 손자들이죠. 놀라운 변화가 나와. 그게 제 손자 한 놈은 그, 그 유치원 다닐 때인데 얘들은 일산 사는데 그 주말에 모으죠. 그럼 지 할머니가 뭐 사줄까? 그럼 얘들은 뭐 과자나 이런 게 아닙니다. 얘들은